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번에 4.15 총선은 총체적인 부정선거입니다요.
예.
특히 무엇보다도 이 QR코드를 사용한 것이 이 비밀투표적인 그런 규칙을 또 어기고 헌법 위반적인 것이죠.
예.
이미 이 부정선거는 오래전부터 사전 계획돼서 정말 국민들의 어떤 주권적인 행사가 다 도둑맞게 한 그런 총체적인 이 부정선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런 사실들이 드러나고 있거든요.
예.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정말 이 나라를 살리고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 부정선거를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예.
이 문재인 정권이 이런 국민을 개돼지로 알고 무시하면서 이런 부정선거에 앞잡이 노릇하고 이 대한민국을 저 공산당 김정은에 갖다 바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4.15 총선 부정선거를 반드시 우리가 막아야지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 함께 하시고, 특히 저는 이제 목회자인데 우리 교회들이 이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지역 감정을 뛰어넘어서 이런 거짓 선거의 증거들이 정말 세상을 이루고 있거든요.
예.
예, 이런 증거 앞에서 우리 국민들이 침묵하게 되면 정말 우리들은 노예 생활합니다. 정말 저주받은 그런 나라가 될 겁니다. 베네수엘라처럼 그런 공산주의 이 나라처럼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총체적인 4.15 부정선거에 우리 국민들이 일어나셔서 또 교회들이 일어나 빛을 발하셔서 이것을 해결하는 데 앞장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존경하는 윤치환 목사님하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동안 저기 선거관리위에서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앞으로도 이 애국에 더욱 열심히 해주실 걸 부탁드리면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멘토. 예.
어디 방송?